네. 그렇다면 다시 질문할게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뭐 아끼는 것들을 지금 이렇게 들고 왔는데 하나씩.
근데 이게 아끼는 거라고 하기 조금 질문이 뭐였죠, 근데?
네. 질문. 자, 현재 매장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 중 가장 아끼는 품목 세 가지만 소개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 질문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이잖아.
음.
근데 우리는 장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아낀다고 안 팔 수는 없거든.
근데 음. 맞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거 우리도 <laughs> 그러니까 말하고 싶은 요지는 좋아하는 것들인데 그리고 많이 아끼는데 조금 차린 게 부족할 수도 있다.
음. 음. 아.
왜냐면 우리가 컬렉터면 이렇게 들고 왔지.
아, 그치, 그치.
근데 왔다가 가는 게 또 상품이니까 지금 있는 것 중에 제가 제일 아끼고 좋아하는 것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음. 음. 네. 그럼 하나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근데 이게 제가 이거 팔려고 한 건 아니에요. 일단 나 팔고 있는 <laughs> 건데 이게 아무래도 재고가 금방 온 애들한테 어떻게 정이 생겨?
어, 어, 음,
오래 있는 애들한테 정이 생기지. 그래서 조금 나는 이게 도대체 왜 안 팔릴까 하는 것들 중에 제가 아끼는 걸로 갖고 왔고요. 처음은 이거? 이 티셔츠. 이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음.
보이세요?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게 베이프 티셔츠고요.
음,
이제 헤인즈 body에다가 찍은 거예요.
음.
뒤에는 Welcome to the Bape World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냐?
그래, 이게 진짜 귀엽다.
이게 제가 진짜 니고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니고는 내가 왜 좋냐면 저도 돈 벌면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음,
그러니까 꿈꿔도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전부 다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고 할 수 없을 것 같고 조금만 노력하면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그 맥락 중에 하나인데 이게 1997년도인가?
음, 음,
이거 베이프 헤즈 쇼라고 이제 니고가 그때 잘 나갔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공연 같은 걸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 불러서 그때 당시에 뭐 아까 헥틱 얘기했던 요삐 아저씨도 오고 뭐 무라준도 오고 그냥 잘 치는 DJ들이랑 뭐 가수들 친구들을 다 부르는데 다 베이프 옷 입혀요.
음, 음.
그 쇼에 온 사람들.
아,
그리고 손님들도 아마 베이프 옷을 입어야 들어올 수 있나? 근데 그 공연장이 꽉 차.
어, 음,
그때 그 쇼 약간 LED 같은 데 쐈던
아.
그거든. 여기 친구들 얼굴이 다 있는 거야.
어. 어.
그리고 이게 그 당시에 굿즈. 이제 그 공연장에서 팔던 굿즈인데, 그러니까 요새 막 뭐 밴드티,
음. 음. 음.
락티 이런 거 비싸잖아요. 근데 사실 그냥 오래돼서 비싼 것도 있는데 그 서사나 그런 것들이 디벨롭이 착착착 되면서 더 비싸지는 거잖아요.
음.
근데 얘도 그런 맥락으로 보면 뭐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좋아해요.
그치. 음.
그래서 내가 아끼는 거 들고 오라 한 거잖아요.
음.
그리고 이게 그 당시 가격이 굿즈인데 11,000엔인가 그랬어.
아, 진짜 굿즈인데? 오.
98년도인데 그냥 민자에다가 이거 두 개 지금도 그렇게 안 하지 않나? 티셔츠 한 얘기했었지.
그렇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여러모로 좀 이 사람 배포도 있고 뭐, 그리고 유튜브에 지금도 베이프 헤드쇼 치면 영상이 남아 있어요.
음.
근데 그거 생각보다 퀄리티 진짜 좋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쇼에 쏘는 그런 그래픽들 같은 거나, 그러니까 지금 봐도 빨라.
음. 음. 음.
아무튼 진짜 그래서 들고 왔어요. 이 쇼도 멋있고 아무튼 의미가 있는 티셔츠라서.
오. 그래서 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네 친구들 얼굴 해가지고 했잖아.
저도 한번 따라했어요.
어.
근데 <laughs> 제가 한 건 아니고 그 해방촌에 소버라는 샵이 있는데 소버 형이 해줘서 저는 얼굴만 한번 출연했었죠.
음. 음.
그러니까 요렇게 아무튼 요게 제가 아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음. 어, 이거 귀엽다.
구매는 오티코티에서 가능하고요.
음.
얼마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가격 얼만데?
그때 당시 팔매가에 2배 정도 하는데.
어. 그거 괜찮지? 음.
아무튼 요거 제가 아끼는 겁니다.
네.
또요?
두 번째.
이거 할까?
아, 그래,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는
아, 나 이거 근데 인테리어 소품인 줄 알았어.
이거 내 사이즈야.
아, 그래?
이거 실착이 돼. 달릴 수 있다는 뜻이야.
어. 오.
이거는 70년대 아디다스 메시 크루저라는 모델이고 이게 이렇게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네가 아까 오리지널이라고 했던 게 이 베이스가 오리지널이 아니라 아.
그러니까 요렇게 출시를 했던. 이거는 근데 사실 아까 앞에서 좋은 물건들을 일부라고 해야 되나?
어.
일부에서 소개시켜줘서 일부 걸 빼고 들고 와야 되거든요.
<laughs> 맞네.
<laughs> 겹치면 재미가 없잖아.
맞네.
그래서 얘는 제가 근데 작년 초 요맘때쯤 LA에 갑니다. LA가 또 가고 뉴욕도 가고 런던도 가고 파리도 가고 그렇게 매장을 3개월 정도 비웠는데 그중에 LA는 그 바잉 목적으로 갔거든요.
음.
그 여기 자료에 또 나오는데 그 로즈볼 플리마켓이라고 LA에서 제일 큰 플리마켓에서 얼마나 떨려?
음.
얼마나 떨리겠노?
그치.
그 전 세계 내로라하는 셀러들이 물건을 다 모아준대.
음.
그 새벽 5시부터 열리거든. 근데 그럴 배포는 없더라.
오.
9시에 갔어.
음. 어.
<laughs>
그럼 9시에 가면은 빠질 거 다 빠진 상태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데 5시 되면 해도 안 떠.
어, 어.
그러니까 5시 입장한 애들은 헤드라이트 켜고,
와, 진짜 열정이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내가 뭐 비하 이런 게 아니고 이상하게 빈티지 셀러나 바이어들은 히스패닉이나 좀 흑인분들이, 그러니까 백인분들은 빈티지 잘 안 해.
어. 아, 원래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던 문화라 그런가?
<laughs> 몰라. 그냥 거기서 만난 셀러들은 대부분 히스패닉 아니면 뭐 도미니칸 그러면 흑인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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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내가 그분들이랑 헤드라이트 켜고 몸싸움할 자신이 없는 거야.
어, 어,
그래서 그냥 9시에 갔습니다.
음,
9시 티켓이 좀 더 싸요. 그래도 아무튼 가서 처음에 티켓 딱 끊고 이제 그때 포레스트 한 친구랑 같이 갔는데 야, 나중에 보지.
음.
그러고서 딱 찢어지고 나서 처음 산 거야. 그럼 나는 이거를 보면 그때 생각이 나는 거야.
아,
How much can discount?
어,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리고 신어보는데 내 사이즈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는 팔았는데 지금은 팔까 말까 고민 중.
와, 이거 팔면 좀 아깝긴 하다.
근데 사실 구하고 싶은 분들은 마음 먹으면 또 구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사이즈도 그렇고 복원 상태나 이게 실제로 탈 수 있는 것들 많이 없는데 이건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도 있거든요.
어,
신는 모습.
음,
아무튼 이거는 고민은 해요. 팔고 있었어요. 근데 아끼는 거 들고 와서 들고 왔어요.
음. 와, 이거 진짜, 와, 대박이다.
귀엽지?
진짜 귀엽다.
다음 거.
아, 예, 다음 거.
근데 리액션 조금 아쉬우시다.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세 개 들고 와라고 해서 이건 근데 힘이 그냥 챙겨오라고 해서 챙겨왔거든. 이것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어,
이건데 이거는 아까 그 우라하라 인물 얘기할 때 같이 얘기할 수 있을까 해서 들고 왔는데 똑같은 모델이거든요.
음, 음.
얘는 그냥 스웨터예요. 아, sweat이에요. 스웨셔츠. 이거 2002년도 일렉트릭 코티지 이거 폴딩돼 있었어.
오, 오. 어, 아까 걸려 있었어, 이거?
이거 후지하라 히로시가 그 프라그먼트 전에 잠깐 활동했었던 브랜드고 이게 이름처럼 프라그먼트 번개 모양이 여기서 나왔거든요.
아, 음, 음,
근데 이제 히로시 하면 사람들이 좀 요새 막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번개만 붙이고 뭐 장사꾼처럼. 이 아저씨 근데 잘 나갔어요. 이 아저씨가 이제 일렉트릭 코티지는 제가 알기로는 2003년도쯤에 닫고 프라그먼트로 넘어가거든요.
음, 음,
근데 2002년도면 그래도 우라하라 브랜드들은 미제 blank에다가 프린팅을 찍는다든지 뭐 얘도 지금 헤인즈고 이게 직접 생산하기보다 좀 blank에 찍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음, 음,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뭐 당장 2002년도까지만 해도 그런 기조들이 많았는데 그냥 blank에 번개 찍는 아이씨 치곤 지금 보시면 요새 요런 느낌으로 현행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 음, 음,
이런 fading이 된 부분, 이렇게 이제 디스가 들어간 디테일들.
음,
근데 보면 지금 봐도 전혀 어색함이 없는 디테일들이고, 그 패턴을 봐도 그 미제 특으로 팔통 엄청 크고 패턴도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엄청 무심하게, 이거 사실 입으면 안 이쁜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 서양인들 입으면 예쁘잖아.
맞아. 음,
근데 이런 그 무식한 패턴들 같은 게 고증이 돼 있고, 히로시가 엄청 무거워요.
음. 원단도 엄청 헤비하고.
얼마나 그래도 빈티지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었다.
어,
뭐 굿이너프 옷들 보면 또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옷을 만드는데 그렇게 뭐 건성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오,
젊었을 때 만듦새나 디테일들이 진짜 좋아요.
음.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건 들고 왔어요.
그리고 나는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난 좀 귀여운 디테일이, 원래 시보리가 한 번 입고 딴 바지가 있잖아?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시보리네.
그렇지. 그러니까
어, 그러고 나서 소매를 봤는데, 음.
아, 맞아. 소매도 얘기하고 싶었어. 요런 부분도 굿이너프 옷들이 꼭 요런 데서 작은 재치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요것도 히로시가 다이렉트을 하던 브랜드다 보니까 요런 디테일들이 있고, 그리고 이 번개가 이제 거기 쓰인 거지.
어, 이거 진짜 귀엽다. 맞아. 음, 음.
난 처음에 믿을 수 없었어.
어, 진짜 멋있다, 근데.
이거는 누가 입다가 이렇게 된 건가라고 해서 보니까 이 옷도 똑같아. 이건 다른 컬러거든요.
음.
얘도 마찬가지.
아, 그러니까 fading이 이렇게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시간 지나서 이렇게 된 건가?
똑같은 거야. 근데 이거 색깔 컬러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어, 근데 fading이 되게 멋있긴 하다.
그래서 아무튼 요게 아직도 매장에 남아 있습니다.
음. 오.
입으면
근데 멋있을 것 같은데?
멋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저가 동양인 체형에 엄청 근접하다 보니까 이렇게 길게 툭 떨어지고 팔통이 큰 걸 입으면 조금 어벙해 보이거든요.
음. 어. 아. 아, 그래서 나는 약간, 음.
그러니까 옛날 캠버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그 나는 이렇게 막 투박한 맨투맨 같은 거 나는 기장수선하거든, 그냥.
이게
음.
아하.
뭐 어차피 나는 거의 실착료라 가지고. 어, 근데 이건 멋있다.
이건 멋있지. 이건 사이즈도
어. 근데 이게 화면에서 안 보이겠지만 이게 지금 원단이 진짜 헤비해.
진짜 헤비해요.
음. 거의 막 챔피언 reverse weave 수준?
아, 난 그 이상으로 봐도 된다고 봅니다.
아, 그치.
그리고 여기 직조도 reverse weave로 돼 있고.
그러면 루프윌러 정도?
그만큼 무거워요.
어, 진짜 루프윌러.
이게 진짜 무겁답니다.
어. 와, 이거 진짜 멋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이거 지금 가격이 얼마야?
이게 20, 그러니까 검은 거는 25만 8천이고 갈색은 14만 8천 원.
25만 8천 원. 근데 이게 25만 8천 원 들었을 때는 진짜 비싸 보일 수 있는데 루프윌러 그냥 기본 맨투맨 하나에 40만 원씩 하니까 그거 생각하고, 근데 루프윌러 40만 원짜리 맨투맨에는 이런 디테일이 없어.
그러니까 난 이거를 보는 사람들 중에 우라하라의 팬이 있으면 이거 진짜 꼭 샀으면 좋겠어. 그리고 약간 뭐 이 브랜드가 또 구매 포인트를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사실 베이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요즘에 인기가 워낙 많으니까 우라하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브랜드를 다 입잖아. 근데 예를 들어 니트로우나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우라하라를 좋아하는 20대 초반 분들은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뭐 내가 우라하라를 좋아하는데 좀 더 난 더 들어가 라고 하면은 뭐 굉장히 추천드리는.
아, 레어하게 입는 맛으로. 아, 맞지, 맞지. 맞아.
음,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소품 갔는데, 어? 이거 히로 프라그먼트 아니야? 아닌데.
아, 프라그먼?
이거 일렉트릭 코티지인데.
맞아, 맞아.
이러면 이제 금방 이거 한번 치는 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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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어 진짜?
맞아, 맞아.
그러면서 그러면 그 반에서 그 반 정도 짱을 먹을 수 있지.
뭐 어쨌든 이런 게 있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멋있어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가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아끼는 것들이고, 그리고 그냥 반찬식으로 채훈이 형이 아까 소개해달라고 해서 들고 왔는데,
음, 음. 이게 왜 들고 오라고 했냐면 내가 우리 이제 티셔츠 페어를 같이 했잖아요. 그때 티셔츠 페어에서 네가 소개했던 게 이거 아니었나?
토이스토리.
아, 토이스토리였다. 근데 약간 같은 맥락이야.
완전 같은 맥락이지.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때 다 잘 살았나 봐요. 이거 미국도 그렇고 이게 프로모션 티셔츠거든요.
음,
토이스토리도 그랬고 영화가 개봉하고 뭔가 홍보를 할 때 뭐 우리 그런 모자들도 그런 거 많잖아.
어, 음, 그치, 그치.
프로모션 모자들. 그러니까 그런 게 빈티지가 되고 값어치가 올라갔는데 그거 물건 팔라고 그렇게 뭘 만들어서 뿌렸다는 거야.
음,
얼마나
맞아.
좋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의 피스고 이게
이게,
1989년도에 개봉한 월레스 앤 그로밋.
음,
이건데 많이들 저는 비디오로 엄청 많이 빌려봤거든요.
나도. 이때 당시에 핑구도 많이 봤었는데.
약간 그런 스타일이지.
어,
그리고 아무래도 티셔츠가 예전보다는 더, 그러니까 이걸 그냥 단순히 옷으로 보기보다는 요새는 그런 그림 같은 걸로 보잖아요.
맞아. 음, 음,
예술 작품 같은 거, 뭐 앨범 아트 커버 같은 것처럼 우리가 손에 넣을 수 있는 예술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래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난 그래도 귀여운 게 조금 이게 손이 안 떨어지더라고.
음, 음,
그래서 뭐 멋있는 밴드 티들보다는 뭐 컴퍼니 티나 아니면 이런 무비 플로모 티를 조금 더 선호하고 매장에 있는 그런 거를 들고 와봤어요.
음, 음.
얘는 이너로 받쳐 입고 이러면 담백이지.
너무 좋지. 그치, 그치.
담백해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담백 잡는 용도로 좋다. 전분가루 같은 느낌.
어.
그래서 들고 왔습니다.
근데 진짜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뭐 요즘에 밴드티 엄청 많이 구하잖아, 사람들이. 그래서 가격도 너무 많이 오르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옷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딱 모였는데 10명 중에 8명이 밴드 티를 입고 있어.
근데 실제로 그럴 수 있지.
근데 뭐 그 중에 한 명이 뭐 영화 티셔츠를 입었는데 하필 또 귀여운 거야.
응.
그러면 약간 그 사람이 또 어떻게 보면은 더 유니크해 보이지 않나.
맞아.
음,
그러니까 막 뭐 포레스트 검프 이런 거는 가격 엄청 비싸잖아.
음.
그런 영화 티셔츠 중에서도. 근데 이런 애니메이션 비싸네.
애니메이션 티셔츠가
애니메이션도 많이 비싸네. 내가 너무 비싸. <laughs> 말이 안 맞네.
아 그래도 막 밴드 티만큼 비싸진 않으니까.
아키라 이런 거는 내가 생각 잘못했네.
아, 아키라. 아, 근데 예를 들어서 아키라 비싼 게 40만 원이잖아.
아, 훨씬 그래도 거의 뭐 100 가까이
아, 요즘에 가격이 더 올랐나?
네.
아, 진짜?
치니까 100 넘게 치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에 따라 다른데
네.
내가 옛날에 아키라 봤을 때 제일 비싼 게 40몇만 원이었거든?
아, 지금은 뭐 100, 150은 우스울 정도로.
진짜 비싸.
음.
와, 그럼 이제 애니메이션 티셔츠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사라졌구나.
그러니까 뭐냐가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월레스와 그루밋 접근성 아주 좋지.
어, 어.
이거는 난 괜찮다고 봐.
와, 아키라 100만 원.
100 더.
음.
와. 다행이다. 내가 티셔츠 안 올려가지고.
아, 맞아. 티셔츠를 많이 들고 왔네. 그러고 보니까.
그래, 막 티셔츠 페어에서도 이제 오티코티가 공개해락했습니다.
어.
왜냐면 개수로 쳤을 때는 이제 그렇게 많은 수량을 팔진 않았어. 근데 이제 나는 이게 막 상동이 거 막 보면서 아 진짜 티셔츠가 멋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와 사람들이 이해를 해줄 수 있을까 했는데 애초에 빈티지 좋아하는 사람들이 딱 모이다 보니까 그 가격에 구매를 다 하시더라고.
음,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빈티지 좋아하지 않는 이상 사실 힘든 거거든.
음.
그래갖고 뭐 최고 매출을 내신 분이 이제 이분이십니다.
유니섹스 사장님 아니야?
아니야. 네가 부동 1등이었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 착장 소개 부탁이었는데 뭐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됩니다.
음.
사실.
아니요, 근데 원테이크로 다 하고 있는데 내가 하기 싫다고 하면 또 플로버 분들이 또 아쉬워하시니까 내가 일어서야 돼?
네. <laughs> 그러니까 뭐 근데 이거 될까? 되나? 아니면은 지금 아우터랑 모자만이라도 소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우터는 드롱사에서 만든 건데 이거 그 뉴욕 양키스 그 merchandise고, 그리고 모자는 베이프 제품이에요.
음, 음, 음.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그 소라게 모자, 네, 소라게 모자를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 뒤에가 되게 내가 그 말 할라 했는데. 아,
조끼를 입었습니다.
<laughs>
조끼는 80년대 에디 바우어고요.
오.
이거는 올리언스 스토어에서 구매했어요.
와, 근데 80년대 에디 바우어 이거 요즘에 되게 비싸잖아.
<laughs> 올리언스 스토어에서 구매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그렇게 안 비쌌던 것 같아.
확실히 장사가 잘 되니까.
근데 그리고 이걸 열면 여기 굿이너프 티셔츠.
오, 또 우라.
요걸 생각을 조금 하고 있긴 했는데 이건 초기 굿이너프 제품이고, 그리고 또 바지는 추리닝 입었습니다.
아, 어, 음.
<laughs> 아니, 추리닝 입었고, 그리고 구두를 신었는데
어, 귀엽노. 이거 벗기 편하네.
이 제가 이래서 많이 신어요.
오, 귀엽다.
구두는 핸더스킴 제품이고, 요거를 신었고요.
아, 역시.
그리고 다 했나? 가방은 제가 조금 자랑을 하고 싶네요. 왜냐면 제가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샀어요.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는 RBB라는 도쿄의 기념 토이랑 그런 기념품 파는 그 요요기 공원 쪽에 샵이랑 그리고 온에어라고 후쿠오카에 가게가 있는데 둘이 합작해서 만든 뭐 가방이에요.
어, 아, 이거 진짜 귀엽다.
근데 이 RBB 사장님이 진짜 많아. 이 맥도날드 관련 굿즈가. 그래서 설득이 되는 거지.
어,
이 사람이 파는 그거는.
음,
그래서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온에어 갔을 때 못 샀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구해서 산 가방 이상입니다.
음, 음. 어, 근데 약간 좋은 것만 입으시네요.
왜요?
<laughs>
<laughs> 아니 참.
핸더스킴에다가 뭐 드롱 바시티도 가격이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이런 디테일이 들어간 게 뭐 그렇게 싸 보이지 않고, 그리고 80년대 에디 바우어에 굿이너프 초기 모델에 베이프에 이거까지.
아니 근데 근데 제가 지금 조금 아쉬운 거는 내가 생각이 짧았다.
예. 왜?
그러니까 너무 뻔한 수였지 않나. 그러니까 내가 앞에서 우라하라가 이렇습니다.
왜 뭐가 뭐? 음.
뭐 맥라렌이요.
어.
차 말고요.
어.
뭐 이런 거 하다가 <laughs> 이러고 너무 이거를 처벌처벌하고 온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그러니까 지금 맞네. 전체가 다 유명한 거긴 하네.
아니 하지만 현행도 섞여 있고 그냥 추리닝도 섞여 있고 뭐 담백.
어. 음. 아, 그치 그치. 어, 담백 맞지.
담배, 담배.
근데 확실히 그러면 내가 옆에서 같이 내 소개를 해주면은 더 담백해지지.
담백. 아, 그 착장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제가 베이프가 안 어울려서 베이프를 입지는 못해.
멋있다.
그냥 신는 거야. 여기 자세히 보면은 샤로 얼굴들 막 돼 있거든요. 닥터 마틴 콜라보.
맞아 맞아.
그리고 80년대 리바이스 메카닉 팬츠 517.
엉덩이 예뻐 보이는 바지.
그리고 아, 지금 약간 위에가 좀 담백하지 못해가지고.
왜 다 담백하잖아요 지금.
아, 예.
이것만 안 담백하지.
이거는 이제 막 존 로렌스 설리반.
와.
이게 약간 저희 군인들 PTSD 오는 옷이잖아요. 그러고 이제 이거는 아워레가시.
아니 저래놓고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네.
아, 근데 내가 원래는 요즘에 연지 씨 알잖아요. 막 저 요즘에 거의 빈티지만 입잖아.
네.
예. 근데 이제 막 이렇게 현행 브랜드가 오늘처럼 많았던 적은 잘 없다.
잘 없다.
오늘의 컨텐츠가 끝이 났거든요.
네.
저희가 원래 30분 만에 끝내자는 얘기를 하고 여기 앉았는데 결국 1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아, 지금 연락이 많이 와요.
예.
잘 안 올라고.
그러면은 뭐
플로버 분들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이제.
네, 그러면 여러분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플로버 말고 다른 뭐 그런 거 있으면 뭐 플래티넘 아니 뭐
플래티넘.
뭐 플라스틱 이런 거 생각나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뭐 하나 주셔야지.
근데 이거 올렸는데 막 조회수 300회. <laughs> 근데 이거는 뭔지 많이 볼 것 같아.
네, 저도.
네.
뭐 끝이 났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